남사친 혹은 여사친과 여행 가능한가요? 국내 여행, 해외여행 어디까지 허용 가능한지 궁금합니다. 저는 방을 따로 잡으면 해외도 가능할 것 같아요. 서로 애인이 없어야겠죠, 당연히? 우리 뭐 일본 가서 뭐 유니버셜 스튜디오 가서 놀다 올래? 막 이런 거? 그리고 둘 다 무조건 싱글이어야 돼. 뭔가 분란과 논란을 일으키지 않아야 되니까. 제가 유럽 여행을 가봤을 때 느낀 건데 방을 같이 남녀가 쓰는 건 아닌데 모르는 외국인이랑 같이 잘 때 있잖아요. 그러니까 여자 방, 남자 방. 그런데 막 요리하다가 아니면 밖에서 라면 먹다가 마주치고 이러면 재밌더라고요. 이성을 만나야겠다 이런 게 아니고 뭔지 알죠, 여러분? 4명 이상 모여서 남녀 다른 방 잡는 거면 해외도 가능해요. 대신 애인이 있다면 허락받고서. 제가 혼자 해외를 조금 많이는 아니고 두세 번 정도? 두 번 정도 나갔는데 일단 비행기는 혼자 출발하고 같이 도시 도시마다 같이 놀 해외 여행자를 구했거든요. 근데 언니도 있었고 동갑 친구 여사친도 있었고 나보다 어린 남동생도 있었어요. 그리고 유럽은 정말 많았어요. 막 언니도 있었고 호텔에서 같이 숙박했던 여동생들도 있었고 숙소에 같이 밥 먹던 남동생들도 있었고 근데 어쨌든 무조건 방이 다 달랐고 목적이 같았어요. 그러니까 서로를 막 꼬시기 위한 여행이 아니고 그냥 관광. 오직 목표는 하나, 관광이었기 때문에 안전하게 가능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실제로 유럽 여행 하다가 눈 맞는 그 유럽 여행을 뭐 3일 이렇게 하러 오진 않잖아. 기본 1, 2주에 한 달, 세 달, 뭐 6달 이렇게까지 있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꼭 그런 데서 장기 여행하다가 눈 마주쳐서 커플이 되시는 분이 진짜 좀 있거든요. 저 같은 사람은 둘 다 이제 싱글이고 각방을 쓰자. 그리고 여행에 대한 목표가 같다. 이러면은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. 밥, 커피는 완전 쉽고 술을 밖에서 마셨어. 뭐 칵테일도 마시고 술을 한 잔 했어. 그러면 마시는 것까진 좋아. 잠만 따로 빠이 하고 자면 되지 않아요?